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전자레인지용 팝콘을 할 겁니다. 제가 안에 내용물을 일단은 가위로 잘라서 일단 꺼내놓았어요.
네, 이렇게 돼 있던 걸 이렇게 펼쳐놨습니다.
네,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이거는 3분 동안만 돌리면 됩니다. 이건 연채로는 안 되네요.
아, 문 닫고 돼요. 아, 여기 왜 이렇게
아니다. 비친다. 중간중간에 열어서 보여주면 돼.
현재 30초가량이 지난 가운데 지금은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조금 부풀어 올랐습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9분 7초가량 점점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툭툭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점점 튀깁니다.
신남.
자, 2분, 1분 정도가 지나고 점점 봉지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합니다.
뭐지?
그리고는 특유의 향기가 나기 시작합니다.
조개의 향기가 나. 전자파이트 향기.
자, 이제 뱅글뱅글 돌면서 봉지가 아주 부풀어 올랐습니다. 네, 아까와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엄청 부풀어 올랐습니다. 현재 1분 30초가 지났습니다.
<laughs> 뉴스 준비하라.
자, 이제 봉지가 터질 듯이 아주 커졌고요. 자, 이제 엄청 커졌고요. 이제 팝콘 향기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2분 정도가 지났고요. 이제 팝콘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오, 냄새 좋아요. 자, 이제 40초가 남았고, 이제는 거의 터질 정도로 부풀어 올랐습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아까와는 정말 차원이 달라질 정도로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 하고 꺼낼 때는 화상이 주의하여 주십시오. 과연 맛은 어떨지 또 이제 10, 9, 8, 7, 6, 5, 4, 3, 2, 1, 땡! 자, 이제 전자레인지 팝콘이 끝났습니다. 자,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보시다시피 아까는 요만했던 정도가 이만큼 부풀어 올랐습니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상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보였어? 네.
자, 팝콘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정말 부풀어 올랐고요.
빠바밤.
자, 일단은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공주백설님이 이제 해설을 하겠습니다.
저 해설 안 할 건데요.
제 이제 팝콘 봉지를 뜯고요. 결과는 우와, 정말 팝콘 같습니다.
오! 먹어볼게요.
모두들 TV를 보면서 먹기를 원하고 있는데요. 전 이 팝콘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이, 뜨거.
오! 이게 팝콘 맛이랑 똑같네요. 이 전자레인지용 팝콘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